할렐루야. 집중호우로 충청권과 남부지역이 많은 비 피해를 입었습니다. 하루빨리 복구되고 회복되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평안의 하루 보내시길 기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이 장 사십이 절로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 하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부모에게 수많은 질문을 하면서 자랍니다. 이건 뭐야? 저건 뭐야? 하는 식의 간단한 질문부터 아이는 어떻게 생겨? 왜 하늘은 파래? 하는 식의 어렵고 복잡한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요즘 제 아이는 책을 읽으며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그 뜻을 계속해서 물어봅니다. 아빠, 으름장이 뭐야? 무안을 당한다는 게 뭐야? 하면서 말입니다. 아이는 이렇게 부모에게 수많은 질문을 하며 그 질문에 답변을 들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합니다. 그래서 아동심리 전문가들은 아이가 자신의 질문이 부모에게 귀찮은 무엇인가로 절대 느껴지게 하지 말라고 당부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수많은 질문을 통해 성장합니다. 하나님은 정말 계실까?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고난을 주실까와 같은 다양한 질문을 하면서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 질문들을 한 번도 귀찮아하지 않으시고 우리 삶 속에서 응답을 주시고 은혜로 이끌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의 내용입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이상한 명령에 대해 이십오 절에서 하나님께 질문을 했었습니다. 지금 바벨론이 쳐들어와 나라가 망하기 직전의 상황인데 왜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라고 하셨는지 말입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의 질문을 귀찮아하지 않으시고 그 질문에 답변을 주십니다. 아나돗에 밭을 사라는 명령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갔지만 돌아와서 다시 밭을 사고 곡식을 심게 될 것이라는 상징임을 알려주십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어 다시 그들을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는 회복의 선언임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우리 역시 삶에 있어 수많은 질문들을 갖고 살아갑니다. 때로 이해할 수 없고 뜻을 알 수 없는 일들이 수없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때마다 예레미야처럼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어린아이가 부모에게 질문하듯이 말입니다. 예레미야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응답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도 외면치 않으시고 기도에 응답 주시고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여전히 어리고 여려 세상의 일들 속에서 이해할 수 없고 뜻을 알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때마다 예레미야처럼 주님께 나아가고 묻고 기도하는 심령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주신다 약속하셨던 충만한 복을 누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귀한 하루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발견하게 도와주시고 주님 주시는 은혜와 자비 속에서 평강과 기쁨 얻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